어, 아무래도 클래식 홀이다 보니 저희가 이렇게 전황이 좀 많아 보이긴 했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참고 잘 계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의 출연진을 모시겠습니다. 네. 저희가요 이렇게 막 서 있는 거 너무 좀 오그라들어서 나름 대형을 맞춰, 만들었어요. 거기 아니고. 아, 그걸로? 아, 네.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서 있, 우리는 앉자. 원래 이렇게 우리 오늘 컨셉이 옹기종기니까 옹기종기래. 자, 그러면은 정면 한번 봐주시고 우리 뭐 할까요? 뭐, 뭐 해야 돼요? 저, 저희 이런 센스들이 아무도 없어요. 뭐 인사? 네. 자, 이번에 오른쪽. 네. 안녕하십니까. 네. 이번엔 왼쪽. 네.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원래 지금 음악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음악이 안 나와서 되게 뗀뗀하네요. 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. 이 형 얼굴이 너무 작아가지고 조금만. <laughs> 네. 저희 마지막으로 네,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오늘 콘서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